금값 사상 사천오백 달러 돌파. 오늘이 제일 싸다. 토지사랑 티비 채널에서 분석해봅니다. 금값이 사상 처음으로 사천오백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뉴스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금 사면 늦었다 고점이다. 조심해라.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지금이 오히려 제일 싼 구간일 수도 있다면요? 오늘 영상에서는 왜 금값이 여기까지 왔는지, 왜 아직 끝이 아닐 수 있는지, 개인 투자자는 어떻게 봐야 하는지 딱 핵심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금값 사천오백 달러 왜 이렇게 올랐나? 이번 금값 상승은 단기 테마가 아닙니다. 첫 번째 이유, 전 세계 통화 신뢰 붕괴입니다. 미국, 일본, 유럽까지 모두 빚으로 버티는 구조가 됐습니다. 돈은 계속 찍히는데 그 돈의 가치에 대한 신뢰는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사람들이 찾는 자산은 딱 하나입니다. 찍어낼 수 없는 자산, 바로 금입니다. 둘째, 중앙은행이 금을 사들이고 있다. 지금 금을 가장 많이 사는 주체는 개인 투자자가 아니라 각국 중앙은행입니다. 미국 국채 대신 금, 달러 대신 금을 외환 보유고에 쌓고 있습니다. 이건 투자가 아니라 체제 방어입니다. 중앙은행이 움직일 때는 항상 이유가 있습니다. 셋째, 금은 이자도 안 나오잖아? 맞습니다. 금은 배당도 없고 이자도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예금 금리는 물가를 못 따라가고 채권은 신뢰를 잃었고 주식은 변동성이 커졌습니다. 이럴 때 금은 수익 자산이 아니라 보험 자산이 됩니다. 돈을 불리는 수단이 아니라 돈을 지키는 마지막 수단이 되는 겁니다. 넷째, 진짜 중요한 질문. 사천오백 달러면 너무 비싼 거 아니냐? 과거 기준으로 보면 비싸 보입니다. 하지만 기준을 바꾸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달러 가치 기준으로 보면, 실질 구매력 기준으로 보면, 앞으로 찍힐 돈의 양까지 고려하면 오히려 지금 가격은 미래를 반영하기 시작한 초입일 수도 있습니다. 다섯째, 개인 투자자는 어떻게 봐야 하나? 중요한 포인트 하나입니다. 전 재산 몰빵 아예 안 산다. 금은 비중의 문제입니다. 포트폴리오의 오에서 십오 퍼센트. 장기 관점 분할 접근. 이 정도만 지켜도 위기 국면에서 자산 전체를 지켜주는 완충장치가 됩니다. 여섯째, 오늘이 제일 싼 날일까? 정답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지금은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토지사랑티비에서는 회원님들께 도움되는 정보를 주기적으로 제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앞으로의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